군인 전문 배우 신승호, 군 면제에 솔직 심경 고백, 욕 많이 먹겠구나 생각. 배우 신승호가 군 면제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털어놨다. 2021년 신승호는 개인 일정 도중 십자인대가 파열돼 수술을 했고 같은 해 연말 군 면제가 확정됐다. 신승호는 넷플릭스 시리즈 D, P에서 황병장 역을 맡아 이름을 알린 바 있다. 황병장은 군부대 내에서 후임들에게 폭행을 일삼았던 역할로 카리스마 있는 표정과 무서운 언변을 보여줬다. 신승호는 다음 달 개봉하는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에서 또다시 군인 역할을 맡아 눈길을 끌고 있다. 그는 극중에서 채수빈과 함께 공식적인 첫 번째 동료가 되는 인물로 팀의 방어를 담당하는 방패 같은 인물로 강인한 체력을 지닌 소유자로 출연할 예정이다. 축구선수 출신인 신승호는 2016년 모델로 데뷔했고 2018년 웹드라마 에이틴으로 배우의 길을 걸었다. D. P에서 실감나는 군인 역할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군 면제 소식에 네티즌들을 놀라게 했다. 네티즌들은 연기가 다녀온 줄 알았다. 안 믿긴다. 딱 봐도 군인상인데. 군 면제인데 계속 군인 역이어서 뻘쭘하겠네. 강인해 보이는 이미지여서 그런가 연기를 진짜 잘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과거 신승호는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군인 역할에 대해 캐스팅됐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감사하고 설레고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지만 드라마가 나가고 났을 때 욕을 굉장히 많이 먹겠구나 생각했다. 오히려 감사하게도 잘한 것 같다는 반응이 있었다. 라며 안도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편 신승호가 출연하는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은 원작인 인기 웹소설을 바탕으로 김독자가 자신이 읽던 소설의 세계로 빠져들어 살아남기 위한 고군분투를 그리는 스토리이다. 멸망한 세상에서 나만이 결말을 알고 있는 소설 속 세계관이 펼쳐지고 유일하게 소설을 다 읽은 주인공 김독자가 그 세계관 안에서 생존을 위해 처절하게 헤쳐나가는 이야기를 담았다. 이민호, 안효섭, 채수빈, 나나가 출연하며 다음 달 23일 개봉할 예정이다.